근데 여기. 어? 어, 열렸어. 오케이. 아, 여기가 맞나 보다. 얘네 락온이 안 되는구나. 죽어. 오, 왕도 드랭글레이그.
This castle is isolated, but nonetheless you must forge to bring an end to your journey and mine.
그럼 이거 뒤쪽에 저거 조사를 한번 해볼게요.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거겠지, 이거? 음, 오케이. 다크소울 쓰리 디엘씨 생각이 나서 순간 너무 꼴보기 싫었네. 화방녀는 어떻게 뚫고 온 걸까? 뭐야? 뭐지? 어? 어, 너가 왜 나와? 여자가 있다. 어, 어, 미친놈. 아, 하지마, 하지마. 아까 그 그림 속 여자인가?
I am Nashandra, King Vendrick, as he was called.
어, 벤드릭. 벤드릭을 만나라 했는데?
Visit Vendrick. We have no need for
친구가 효과죠. 멜크레아. 음. 어? 근데 두 마리인데 한 명이 위에 있었는데? 일단은 안 맞게, 아, 젠장. 아하. 안 맞게 밑에서 얘만 패려고 했는데. 으악! 방패 막는 판정 뭐지?
죽어! 미친 쓰레기 녀석. 죽어. <laughs> 예. 아, 어그로 정말 좋았다, 벨크레아. 보스? 그리고 보스? 어? 뭐야? 아니? 아저씨, <laughs> 아저씨 이거 가짜래요. Fake래요, fake.
Well met, friend.
다 내가 먹어버려야지. 위대한 자의 복. 에스트 회복력이 늘어난다고? 이걸 여태껏 안 보고 있었잖아. 슈, Nice. 이것들 뭐지? 지금 스토리상 가면 안 되는 지역이 있는 건가? 모르겠다. 뭐야 이거? 뭔지. 보물상자의 주의. 함정이 있다. 을태. 야, 야 잠시만. 잠시만. 죽어. 저거 왜 변할 것 같이 생겼지? 음, 잘 죽어. 아니, 한 바퀴 돌아왔는데? 어떻게 된 거지? 다른 길이 있었나? 길을 못 찾겠다. 여기가 길이 아닌가 봐요. 그거 말곤 모르겠다. 다른 곳으로 가. 아, 근데 길 못 찾는 거 진짜 왜, 왜 이러지? 나 길 못 찾아본 적이 없는데 여태껏. 길 잘 찾았어. 어? 여기로 떨어질 수 있나? 화토불이 있다고? 화토불을 왜 숨겨놨을까 근데? 아, 몰라. <laughs> 공략 몰래. 그릇 들고 있는 석상 근처에서 몹을 잡아라. 그러면 엘리베이터가 <laughs> 작동할 것이다. 어떻게 알지 내가? 뭔가 힌트가 있나? 꼭두각시 두 명을 데리고 와라. 근데 이게 말이 되나? 이걸 유도를 하라고?
이게 된다고? 뭐, 뭐 하는 거지 이게 지금? 아닌 것 같은데 누가 봐도. 일단 이거는 낚시 글인 거 같고. 어? 뭐야? 아, 몬스터를 잡아야 돼 여기서. 왜 저거 가지고는 작동이 안, 다, 안 되지? 아, 아 이제 가야 돼 절로? 처음 기믹 때 완벽하게 알려줘야 될 텐데 뭔가 어영부영 지나갔는데 됐거든요. 골렘이 맨 처음에는 변하지 않았고 갑자기 어느 순간 변했었는데 그게 저것 때문이구나.